안녕하세요. 지니팔팔팔입니다. 책 사소한 이야기 속 위대한 생각을 읽다가 커피 싸이렌의 유혹의 편에서 커피도 세례를 받았다는 글을 읽고 깜놀했어요. 그리고 커피의 유래와 싸이렌의 유혹이라고 불리는 스타벅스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들어가 볼까요? 십칠 세기 중반 교황 크레멘스 팔 세 때 기독교인들은 대중들이 커피에 중독되는 것을 못마땅하게 여겨 악마의 음료를 금지해달라고 교황에게 요청했다. 하지만 교황은 커피에 세례를 베풀어 악마의 콧대를 꺾겠다며 커피에 세례를 주었다. 이후 교황의 공인하에 유럽 전역에 커피하우스가 생기고 유럽인들의 일상에 자리 잡게 되었다. 그들은 커피를 아라비아 와인이라고 부르며 즐겨 마셨다. 지옥처럼 검고 죽음처럼 강하며 사랑처럼 달콤하다. 커피에 관한 터키의 속담이다. 커피는 카파라는 지역에서 유래했는데 유럽에 전해지면서 지금의 커피라는 단어가 생겨났다. 아프리카 에티오피아의 아비시니아 고원에서 양치기 소년 칼지는 어느 날 열매만 먹으면 흥분하는 양을 발견한다. 소년도 그 열매를 먹어보니 피로감이 사라지고 기분이 좋아지자 마을의 이슬람 승려에게 알려주었다. 이후 커피를 마시면 졸음도 사라지고 정신이 맑아진다는 이야기가 퍼지면서 기도할 때 사용되기도 했다. 커피의 대명사는 뭐니뭐니 해도 스타벅스이다. 초록색 물고기 요정과 별이 그려진 로고가 전 세계 커피 애호가들을 유혹한다. 스타벅스라는 이름은 허먼 멜빌의 모디딕에 등장하는 고래잡이 배 피쿼드호의 일 등 항해사 스타벅에서 따온 이름이다. 소설에서 스타벅은 항해 중 커피를 자주 마시고 뱃머리에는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바다의 요정 사이렌의 모습이 있다. 얼굴과 몸은 아름다운 여자의 모습이지만 하반신은 물고기의 모습을 한 바다의 요정 사이렌.
그녀의 아름다운 노랫소리로 수많은 뱃사람을 홀려 죽게 만들었다고 한다. 오디세이에서 오디세우스가 트로이 전쟁을 마치고 배를 타고 고향으로 돌아갈 때 사이렌의 노랫소리에 귀를 틀어막고 자신의 몸을 기둥에 꽁꽁 묶어서 사이렌의 유혹을 피했다고 한다. 스타벅스는 광고를 하지 않는다. 하지만 우리는 사이렌에 홀린 뱃사람들처럼 스타벅스를 찾는다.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듣는 휴식의 공간으로는 더할 나위가 없다. 스타벅스 사이렌의 유혹을 좀처럼 떨쳐내기가 어렵다. 여러분들은 어떠신지요? 사이렌의 유혹에서 벗어나셨는지요?